It's you, yeah, boy. The one wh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예, 오늘 용현초등학교 시골 체험 나왔습니다. 저 요, 요분은 이제 선생님으로서 리딩 역할을 해주시고, 제가 카트를 드리기 때문에 카트에 빨간 깃발을 꽂았어요. 애들이 따라오기 쉽게 해놨어요. 이제 오늘 갈 곳은 고구마하고 어, 그 뭐 바사고 여러 가지 캐는 걸 준비해 놨거든요. 따라오시면 돼요. 인터, 인터, 인터뷰 해야 돼요? 인터뷰, 인터뷰. 아, 어차피 마스크 다 가려져 있네. 됐네. 예. 여기 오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뭐가 재밌어요?
예요.
예요? <laughs> 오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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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뭐 잡고 싶어요?
네? 이거 유튜브 찍는 거 아니에요? 저요?
예.
음, 다람쥐요.
다람쥐, 아, 다람쥐는 찾기 힘들고. <laughs> 예.
소리를 유인해서 잡을 거래요.
예. 한, 예.
통안에 넣어서 다람쥐가 들어올게 할 거래요.
그래요? 예.
유튜브 찍는 거 아닌가?
예.
나도 유튜브 찍는데.
아, 그래요? 어, 자. 예, 반갑습니다. 끌고 가.
몇 학년이에요?
몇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저, 어, 여기서 이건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나눠줄 테니까 받아가지고 가면 돼요.
저기 장갑 있습니다.
장비들을 줄 거예요, 여기서.
쪽지요.
여기 고구마 넣는 망이야.
응.
어, 짝이랑 같이 가야지.
어.
네, 따라가면 돼요. 저기 아저씨 있는 데로 가요.
리안이도, 리안이는 왜 장갑 안 꼈어?
자, 아저씨 있는 데로 따라가요. 예, 유튜브, 유튜브 나올 거예요.
유튜브예요?
예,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자, 많이 캐셔야지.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배치를 다 장비를 나눠드릴게요.
선생님, 저기.
자, 장비게, 장비를, 자리, 자리를 다 함께 해주세요.
오늘 선생님 말씀 들어봐.
이거, 이거
예, 그거밖에 없어요. 어, 그렇게 넣으면 돼요. 그렇게 넣으면 돼요. 예.
그 집 방향으로 계속 오다 보면,
나란히.
돌아오다 보면 오른쪽 편에 산으로
양팔 간격 좌우 나란히.
보여요, 형님?
일어서.
오른쪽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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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 그 집, 그 집까지 있잖아.
다리를 널찍널찍하게.
널찍널찍 넘어오세요. 이쪽에.
이거 맞으실래요?
아, 저기는 없잖아. 요, 요, 여기 없잖아. 저, 저까지, 저까지. 아, 예.
써. 됐지. 너네들 조금만 떨어져.
나 여기, 여기는 고구마 없어요.
여기, 여기, 어.
저, 저쪽부터 있어요. 저쪽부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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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부터 있어요. 여기는 밭도랑 요쪽, 요쪽부터 있어요. 고구마가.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어요. 예.
고구마 샀는데.
자, 저, 저 땡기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땡기세요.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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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로 한 명 가고.
언제도 절로 가, 언제 절로 가.
어, 절로 가고. 한 명 여기로 가요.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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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여기로. 예.
시연아, 일로 와봐, 시연아. 시연아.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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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예, 예, 그, 글로. 고기, 고구마 나올 때까지 깊이 봐요, 깊이.
근데 우리 반 여학생들은 어디 갔어?
예. 여기 보면은, 여기가 뿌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고구마가 있는 거예요. 여기. 깊이, 깊이. 예.
주세요, 애들.
예. 자.
고구마 없네.
아니, 있어요. 이게 뿌리가, 뿌리가 있잖아요. 그 깊이 깊이 봐야 돼요.
비비 봤는데 고구마가 보일래 엄마야, 없어요.
그걸로가,
저희 집에서 보내지 마세요.
아! 있다, 있다.
왜?
나왔어요?
아. 아이고, 왜 넘어지는 거야?
저쪽 안으로.
저쪽으로 안쪽으로 가세요.
자, 삼 학년. 요쪽에는 없는갑다. 저 안으로 가봐라.
자, 내 고구마.
안쪽으로 가세요.
삼 학년.
내 고구마.
저 안으로 가봐.
안쪽으로 가봐요, 안쪽으로.
저 가서 켜봐라. 저 일, 이 학년들은 많던데.
예.
윤건아.
이쪽에 없는 거 봐요.
안으로 가봐라. 동건아, 노건아.
가운데 쪽이 많아요, 원래.
민영씨, 정민영씨, 저리로 가서. 어, 우리 민영이 잘했네. 어, 미안해, 미안해. 민영아, 조심해. 조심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엄마야, 괜찮아. 민영아, 호미 가지고는 조심해야 돼.
저 앞쪽으로 가세요. 없는 사람. 안쪽으로 가세요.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앞, 안쪽으로 가세요. 아이고. 아, 많이 한 사람 많이 캤어요. 없는 사람은 앞으로 가면 돼요. 앞으로.
이제 다 된 사람이야. 야, 요는 이 고구마 캐갈 거다.
아, 유튜버. 예.
누구 집 뭐 둘이나 왔는데 한, 어, 네, 얘는 됐다. 얘는 됐다.
음.
와, 유튜버.
어, 재밌어?
네.
어, 뭐가 재밌어?
고구마 캐는.
경험 캐는 게.
야,
이것도 고구마 아니에요?
얘들아 기다려.
이것도 고구마죠?
어, 고구마. 재밌지? 어? 오만 명. 어, 오만 명. 오만 명.
와, 잘하시네.
어, <laughs> 유튜브의 꿈이야?
난 구독자 두 명인데.
그만.
금방 시작해가지고.
금방 시작해서 계속, 계속 하면 돼.
아.
예. 뭐 찍을 거야? 앞으로 뭐 찍을 거예요?
저요 몰라요.
몰라? 그냥 계속 하면 돼. 계속 하면 돼.
저는 신되는 거 아니야?
아이 나와가지고 어릴 때부터
자, 유튜버가 되고 싶은 사람, 이런 거 계속 캐면 돼요. 어, 이거 너무 많다. 어, 많아요. 어렵죠? 안 나온 데는 이렇게 어려운 데도 있고, 잘 나온 데는 이렇게 많은 데도 있어요.
고구마가 너무 무거워요.
어, 그래, 큰 데도 있어요, 그렇게.
이걸로 캐면 되잖아.
어, 어, 무거워. 잘 됐어, 잘 됐어.
이걸로 캐면 돼.
어, 잘 됐어.
고!
어.
아, 나 한국말이 더 하고 싶은데.
어, 너무 많이 파면은 또 그래요. 그, 자, 자기, 자기가 할 만큼만 해야 돼요. 어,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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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거 와야지.
예.
넌 나와 강퇴 간다.
예. 나눠 먹어야 돼요. 너무 많이 먹다가는 버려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하고 다 나눠서 해야 돼요.
장갑은 다 끼고 있어야 되는데. 장갑 어디 갔니? 장갑 버리면 안 되는데. 너는 장갑 어디 갔어? 장갑 나중에 다 거둘 건데. 얘들아, 장갑은 나중에 저기 가서 거둘 거야.
장갑은 다 끼고 있어요.
어, 그래 그래.
그래서
그거는 만지지 말고 놔둬.
<laughs> 고구마 어, 캤어? 그, 그 담아. 어, 그거, 그만 담아, 담아. 재밌지?
네.
응. 응, 재밌지?
네.
응.
마시고 왔어요.
그래. 응. 저쪽으로 가 있으면 돼.
이제 다.
예, 이쪽으로 다 갖고 오라고 하시면 돼요. 호미는 들고 오면서 이쪽에 나오시면 돼요. 어, 저, 저쪽으로 부르는데? 저쪽으로 부르는데? 저쪽에 불러요, 저쪽에. 호미는 다 갖고 오면 돼요. 고구마가 무거운 사람은 옆에, 이쪽에 놓으면 돼요.
선생님, 개미, 개미한테 물린 거 같아.
고구마 무겁습니다.
아, 무거우면 여기 놓아도 되고, 그냥 들고 가도 되고요.
이거는요? 들고 가요.
그거 다 여기 놔두세요.
Don Quixote tv 많이 봤는데.
예.
선생님, 이거 좀 빼주세요.
어?
저 계정 많은데.
예.
이거 가져도 된다고? 그냥 아니면 바꾸는 거야.
예.
이거 주면 안 되냐?
다 자기가 캔 건 들고 있어요. 뭐 어깨, 어깨 미면 돼요. 어깨 미면. 예, 어깨 미면 돼요.
어깨 매다가 어깨 부서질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나눠주면 돼요.
부서져요.
예, 오, 크다.
이거 진짜 커요.
어, 그러니까.
감튀. 그러면 편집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다 하는 거야. 혼자서 다 하는 거야.
이거 그냥 그대로 올리죠. 어, 선생님, 한 개만 더 주세요.
어. 이렇게 되면은 마, 마스크가 깨져서 누구, 누가 누군지 몰라요.
선생님, 그럼 벗을게요.
어, 벗어, 벗어도 돼?
선생님, 이거 한 개만 더 주세요.
<laughs> 뭐, 뭐, 이거 망?
네.
망 여기 있어요.
아야, 나도 유튜브 출연했다.
어? 리더분은 어, 어, 어디?
선생님, 짐 다 챙김.
어, 짐을 여기 놔둬도 되고, 인솔자분은, 자, 앞으로 갈까요? 제가 인솔자, 요, 요걸 들고,
먼저 가면 저희가 따라갈게요.
밥도 벗어요.
예, 딸, 들고 오세요. 예.
이거 저 여기다 고구마.
어, 그, 누, 자기 건 자기가 들어요. 예.
야, 누구 들어?
어, 가서, 가서 해요.
아, 가서.
예, 자기 것도 한번 들어보고 해야 돼요. 다 자리 봐야 되니까. 자, 이쪽으로, 요 빨간 깃발 이제 리더분이 오시면 돼요, 이제. 직접 드세요. 그리고 거기는 제일 마지막에 오시면 돼요. 거기 장비 다 하고. 예. 네.
이 학년 뒤에서 일 학년,
네. 제일 마지막에 해주시면 돼요. 리더분 오시면 돼요. 자, 자, 빨간 깃발 따라오세요. 빨간 깃발. 빨간 깃발 따라오세요.
빨간 깃발 넌 할 수 있어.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오시면 저기 더 있으니까.
이거? 여기 그냥 먹고 다니는 그 쌍둥이들이 타고 다니는 건데 어디?
자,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와! 선생님도 먹으러 가요?
네, 쭉 따라오시면 돼요. 여기 깃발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저쪽에 다 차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용현초등학교에서 어, 농촌체험 나오셨어요. 자, 이제 내려오면은 세상에서 제일 머리 좋은 보도, 보더콜리가 나와요. 보더콜리. 제가 보더콜리예요. 보더콜리. 양치기계. 저 하얀 색깔도 잡종인데 보더콜리가 엄마예요. 리더번호 여기까지 와주시고 뒤 이상 못 나가게 해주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저기, 저기 이제 펴고, 펴고, 여기에서 배식을 하면은 절로 가주시면 돼요. 자기, 자기 학년별로. 어, 유튜브.
진짜 유튜버예요.
어, 유튜브야. 어, 다 찍어 올려줄게. 자, 어, 내 알려줄게, 그거는. 예.
저기 모자 있지?
<laughs> 예. 동키, 동키티비야. 어.
선생님 부르시는데.
자, 빨리 자기 학년 찾아가세요. 자, 자기 학년 찾아가세요. 자기 학년, 자기 학년. 선생님들 인솔해 주세요.
아, 나 왔어. 웬디가.
이 학년, 이 학년. 자, 인솔해 주세요. 이 학년 저쪽으로 가세요.
자, 삼 학년 이리 오세요.
삼 학년.
한 줄.
나도 이 학년 교무실 따라서 한 줄, 아들 한 줄. 키 큰 사람은 뒤에 가주면 안 될까?
배식 다, 됐, 다 됐나요?
자, 한 줄, 동거에 빨리 서.
네. 자, 고, 고구마는 이제 다 놔두게 해주세요. 밥 먹어야 되니까. 자, 고구, 고구마는 다 놓게 해주세요. 밥 먹어야 되니까. 자, 고구마는 다 놓게 해주세요. 밥 먹어야 되니까 고구마는 한, 한 곳에 모으세요. 그냥 막 밖에 가도 돼요. 어, 뭐, 뭐, 그렇게 놓고.
아이고 된장 냄새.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만 오세요.
네, 저희 왔어요.
예, 일 학년만 이쪽으로. 일 학년만 이쪽으로. 일 학년만 이쪽으로. 일 학년만 안쪽에서 밥 먹을 거예요.
안에 들어와서 먹어요?
일 학년만. 일 학년만. 일 학년만 오세요, 일 학년. 저밖에. 예, 여기서 물, 물 틀어서 손 씻으면 돼요. 자, 잡아주시고요.
한 명씩. 아니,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예.
줄 서. 삼 학년이 왜 벌써 왔어? 이 학년 먼저 다 하고 할 거야.
이 학년부터 하세요. 차례 시켜주세요.
손 깨끗하게. 자, 했으면은 우리 방금 줄 서 있던 대로 돌아가세요.
자, 차례차례 줄을 다 서야 돼요.
팔 안 걷어도 되나? 살짝 걷고. 그렇지.
예, 쭉 들어가시면 돼요.
음, 들어가면 돼. 응, 응. 아니, 식사 아래서 하세요, 그러면. 우리 깐돌이를 너무 좋아해요, 애들이. 항상 좋아해요, 저렇게. 강아지에 둘러싸여 있어요. 우리 깐돌이.
유튜버예요?
어, 유튜버. 저봐.
유튜브 어, 진짜 유튜브에 나와요?
어, 어, 나오잖아. Don Quixote tv.
이거 나오게 해주세요.
어, 나오게 해줄게.
이거 나오게 해주세요.
어, 그래, 그래.
강아지예요.
어, 잘한다.
저도요.
어, 그래.
아, 귀여워.
어, 최고 인기예요, 최고 인기.
오빠 놀자 가자.
예, 우리 강아지. 예, 예, 좋아, 좋아. 어, 어, 그래.
야,
여기서 놀면 돼. 이 안에서만 놀면 돼요. 이 안에서만. 여 금붕어, 그, 아, 여기 비단잉어 보고. 예, 저, 뭐, 임, 어, 나오게 해줄게. 어, 나오게 해줄게. 어, 너 너무 많이 나온다, 너는. 너 너무 많이 나왔다. <laughs> 어, 어, 너무 많이 나왔다.
진짜요?
어, 어, 너도 나오게 해줄게. 어, 유튜브야.
근데 이거 어떻게
아이고.
나도 유튜브 찍는데.
유튜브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이거 편집해서 올리면 되는 거야.
저도 유튜브 찍어요.
올리면은 알려줄게. 어, 알았어.
근데 이거 뭐라고 치면 나와요? 동키티.
Don Quixote tv 여기 있잖아.
네?
Don Quixote tv.
네. 나도 유튜브 치는데.
어, 어. 그래, 요 안에서 놀고 싶은 데는 놀아. 아, 집에 가는 게 아니고 또 학교 가셔야 돼요? 오습을 또 하시는 거예요?
네네, 옷 있어요.
와. 내 찍어줄게. 그래.
내가 더 나올 거야.
예.
내가 나올 거야.
아, 너 그건 다, 그래, 많이 나와.
내가 나올 아, 내가 나올 거라고.
다 나와. 다 나와. 어, 다 나와.
그냥
자, 이제 다 마칠 시간이에요. 밥 다 먹고.
보습도 또 해야 된대요. <laughs> 네, 찍고 있어요.
자, 유치원 가세요. 삼 학년은 좀 앉아 있어. 삼 학년은 서 있어.
어, 다 나올게 해줄게.
고깃집에서 막 보고 있는데.
어. 네, 이렇게 통솔자들이 와주셔야지 이게. 어, 제가 다음에 또 와.
얘들아, 잠깐만, 요거 가져가면 문 열린다.
네. 어, 제가. 어. 예, 제가. 네 시까지 다 씻어야 돼, 지금. 지금부터 씻고 해야 돼. 저기 좀 까야 되는데, 저기, 저기. 저기 관광이니까 저기 학교 전용 그, 저, 그 관광버스네. 저기, 저렇게 장치가 돼 있잖아요. 저 위에 보면 빨간 파, 파란불. 학교 전용 저기 관광차가 돼 있네. 용현초등학교 식사 내용은 비빔밥입니다. 네, 이렇게.
여기다 놔. 어디?
밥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끝. 끝.
어, 그건 놨어요.